여름 극장가에서 주목하면 좋을 영화를 소개해드리는 시네마 톡 시간입니다. 막바지 여름을 즐기기 위해 극장을 찾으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여러분들의 고민 CGV 무비 코디네이터 서민우 씨와 함께 한방에 날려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CGV 무비 코디네이터 서민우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 주실 영화는 어떤 영화인가요?
네, 8월 15일 광복절에 개봉한 영화 작품이죠. 영화 혹성탈출 종의 전쟁을 준비했습니다. 혹성탈출 종의 전쟁은 3부작 시리즈의 마지막으로 좋은 평을 받았던 맷 리브스가 메가폰을 다시 한번 잡았고요. 반지의 제왕 골룸으로 유명한 현존하는 최고의 모션 캡처 전문 배우죠. 앤디 서키스가 또 한번 시저 역할을 맡았습니다. 여기에 연기파 배우 우디 헤럴슨이 시저와 대립하는 인간군의 대령으로 캐스팅되면서 많은 화제를 불러 모았습니다. 지난 1편과 2편이 웰메이드 작품으로 평가받으면서 마무리 작품인 이번 3편의 개봉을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터라 개봉 전부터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작품입니다.
네, 그렇다면 혹성탈출 이전 작품들의 스토리와 세계관에 대해서도 정리 부탁드릴게요.
네, 3부작 시리즈는 전체적으로 유인원들의 리더인 시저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흘러가는데요. 알츠하이머병을 치료하기 위해 개발 중이었던 치료제의 영향으로 태어날 때부터 지능을 가지고 태어난 유인원이 시저였죠. 시저는 연구원 윌의 보호 속에 평화롭게 성장하던 중 어느 날 사고로 인해 보호소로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자신의 동족을 학대하는 인간의 모습을 보게 되고 결국 시저는 가축 취급을 받던 유인원들을 인간들로부터 탈출시키고 숲으로 도망가 유인원들만의 세상을 꾸립니다. 한편 시미안 플루 바이러스가 전 세계에 급격히 퍼져나가면서 인류 문명은 몰락하게 되는데요. 살아남은 사람들이 도시를 재건하려는 과정에서 유인원들의 숲으로 들어가게 되죠. 유인원들의 리더가 된 시저는 인간들과 공존할 수 있음을 믿으며 인간과 함께하려 하지만 이를 반대하는 코바의 반란으로 인간과 충돌하게 되면서 피할 수 없는 전쟁이 시작됩니다. 결국 인간들은 유인원 몰살을 위해 무자비한 대령과 정예부대를 파견하고 시저는 결국 가족과 유인원들의 생존을 위해 종의 운명을 건 전쟁을 향해 나아간다는 것이 혹성탈출 시리즈의 전체적인 줄거리입니다. 전편 영화를 못 보셨던 분들도 영화의 오프닝 씬에서 이전 내용들을 요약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3편부터 보시더라도 관람하시는데 크게 불편하시진 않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혹성탈출 시리즈는 보고 나면 많은 생각이 드는 작품이라고 하던데요.
네, 2011년 진화의 시작을 시작으로 문을 열었던 3부작 시리즈는 1968년 프랭클린 샤프너 감독이 만들었던 작품이죠. 고전 SF 영화 혹성탈출의 프리퀄이자 리부트 작품입니다. 68년도 작품은 프랑스 소설가 피에르 불의 유인원들의 행성 작품을 원작으로 하여 만들어졌는데요. 영화의 출발이었던 책에서부터 유인원과 인간이 뒤바뀐 모습을 통해 사회상에 대한 많은 시사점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이번 3부작 시리즈 또한 영화를 통해 사회에 대한 시사점을 던져주는 맥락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캐릭터인 시저를 보면 유인원의 리더로서 유인원들의 통합과 동족의 안녕을 바라는 캐릭터로 나옵니다. 하지만 현실은 같은 동족인 유인원에게 배신당하거나 평화와 교류를 제안한 인간들에게 끊임없이 공격받으면서 자신이 내세우는 신념이 흔들리는 많은 갈등 상황을 겪게 되죠. 결국 유토피아에 대한 순수성을 점점 잃어가는 시저의 모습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버랩되어 보이면서 영화는 시저를 통해 우리의 자화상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들게 해줍니다. 이렇듯 혹성탈출은 영화적 상상력으로만 치부하기에는 인간 사회상을 그린 듯한 모습들을 유인원 세계를 통해 상징적으로 보여주는데요. 그럼으로써 관객들에게 무수한 화두를 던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무비 코디네이터가 추천하는 혹성탈출 종의 전쟁의 관람 포인트는 어떤 건가요?
네, 영화 혹성탈출 종의 전쟁은 영화의 톤이 전체적으로 잔잔하고 고요하기도 하지만 영화 속에서도 빛을 발하는 캐릭터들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특히 이번 작품에서는 새롭게 등장하는 두 캐릭터죠. 아미야 밀러가 연기한 인간소녀 노바와 스티브 잔이 연기한 배드에이프가 있습니다. 노바는 우연한 계기로 시저 무리와 합류하게 되는데요. 시저는 노바를 탐탁치 않아 하지만 동료인 모리스의 권유로 함께 움직이게 됩니다. 노바는 극으로 치닫는 상황에서 때묻지 않은 순수함으로 인간과의 공존에 대한 희망이 남아있음을 상징하는 존재인데요. 새하얀 얼굴의 노바는 모습뿐만 아니라 순수한 행동을 통해서 어둡던 영화의 톤을 한층 밝게 만들어줍니다. 또 배드에이프는 동물원에서 탈출해 격변의 시대를 홀로 헤쳐온 똑똑한 침팬지인데요. 인간의 언어를 구사할 줄 아는 배드에이프 또한 시저 무리와 만나서 새롭게 합류하게 됩니다. 유머러스하고 잔망스러운 매력을 가진 배드에이프의 위트 있는 행동들이 시저 여정에 합류하면서 씬스틸러로서 톡톡히 활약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영화가 보여줄 기술력도 굉장하다고 들었어요.
네, 혹성탈출 시리즈는 아바타나 반지의 제왕 시리즈로서 그 기술력을 인정받았던 웨타 디지털이 다시 한번 제작을 맡았는데요. 이번 작품은 전작에 이어 실내 스크린을 벗어나서 영화 대부분을 실제 야외 로케이션으로 촬영하며 열대우림, 그리고 캐나다 밴쿠버의 설원 모습을 현실 그대로 담아냈습니다. 이런 실제하는 대자연 배경으로 연기하는 배우들은 회색 수트를 걸쳐있을 뿐 일반적인 영화의 연기와 다를 바가 없었는데요. 덕분에 배우의 얼굴 표정이나 심리 묘사, 섬세한 감정까지 잡아내는 완벽한 모션 캡처 기술이 완성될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자연의 성장 패턴을 잡아 유기적으로 변화시키는 첨단 시뮬레이션 도구 토타라 기술이 도입되어 나무가 주변 상황에 어우러지도록 만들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 모양과 색깔을 바꿔주면서 유인원들의 세상을 보다 실감나게 구현했습니다. 또 유인원들 털 표현이 상당히 디테일하게 표현되어 있는 점에 많이 감탄했는데요. 털에 눈이 붙었을 때나 물에 젖었을 때 모습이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어 독보적인 VFX 기술을 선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혹성탈출은 현재 유명 영화 평론 사이트인 로튼토마토에서 93%의 점수를 획득하고 있습니다. 영화를 관람한 평론가나 영화 관계자 100명 중 93명은 영화가 좋다는 평을 내린 것인데요. 뛰어난 작품성과 화려한 기술력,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있는 혹성탈출 종의 전쟁을 이번 주에 관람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 추천드립니다.
네. 혹성탈출 종의 전쟁이 개봉 첫날 56만 관객을 동원하며 시리즈 최고 오프닝 스코어를 기록했는데요. 이미 전 세계적으로 흥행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혹성탈출 종의 전쟁이 한국에서도 그 명성을 이어갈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그럼 여기서 CGV 무비코디네이터 서민우 씨와 인사 나눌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